근데 이거 왜 내 목에 걸려있지? 안녕하세요. 맛있는 음식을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나초입니다. 오늘은 수락산역에 오래된 닭갈비를 먹으려고 기차바위로 유명한 인근 수락산에 올라갔습니다. 올라가는 길에 깨끗한 물이 졸졸 흐르는 거 보니까 어느덧 봄 기운이 완연한 계절이 다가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.
여러분, 아, 죽을 것 같다 진짜. 너무 힘들어. 맛있는 닭갈비를 먹으려고. 여기 내 귀여워. 아, 그래도 여러분 풍경. 아, 많이 올라왔어요. 풍경이 좋아.
어느 정도 올라와서 포토존에서 사진도 한 장 남기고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어느덧 아찔한 기차바위 인근에 도착했습니다.
기차바위. 지금부터 여기를 가겠습니다. <laughs> 갈 수가 있을라나? 미쳤다 진짜. 여러분, 저와 함께 기차바위를 타고 있습니다. 미쳤어. 낭떨어지야, 낭떨어지. 맛있는 거 먹으려고. <laughs> 잠깐만 여러분, 다시 바꿀게요.
정상에 올라왔습니다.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수락산. 말할 힘도 없어. 수락산 주봉에 올라왔습니다.
여기만 올라가냐?
기차바위를 올라갈 때 한 팔로 힘을 너무 써서 정상에 도착할 때쯤엔 정말 지치더라고요.
최봉 도착. 풍경을 보여드릴게요. 풍경 너무 좋죠.
좋은데 좀 끌렸네, 우리 끼네.
북한산. 아유, 오아시스에 도착했습니다. 오아시스.
여기 그냥 김도 모락모락 나고. 아, 여기가 맛집이지.
우리의 오아시스. <laughs> 가벼워진 발걸음. 뛰어 따뜻한 발걸음.
수락산은 정상 인근에서 막걸리를 한 잔 맛볼 수 있는 허름한 식당이 있는데
몇 살 차이 안 나? 한 2살 차이밖에 안 나.
예전에 여기서 끓인 라면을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막걸리 한 잔 마시러 잠깐 들렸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우리 짠했잖아. 미쳤다, 비주얼. 아, 너무 신나. 아, 너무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올라와서 막걸리 한잔 하면은 갑자기 tension up. <laughs> 이제 내려갑니다.
내려가는 길 풍경도 정말 멋있더라고요.
안전하게 하산을 하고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 야채 곱창 춘천집 닭갈비, 아, 이름 왜 이렇게 길지? 야채 곱창 춘천집 닭갈비에 도착했습니다. 한눈에 보기에도 오래돼 보여서 정말 맛있어 보였어요. 이곳은 운동을 하지 않고 온 적도 있는데 확실히 운동을 하고 와야 정말 그 맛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아요.
수락산 유원지가 어디 박혔는지도 모르겠다, 이거. 살점이 제일 크다.
우리의 막국수를.
맛있네. 맛있겠다. 와, 거의 많이 주네. 아까 그렇게 극찬하는 그 막국수야?
아, 근데 이건 냉면 육수를 먹어야 되는데 메밀 막국수 냉면 육수를 좀 제가 달라고 해볼게요. 그냥 닭갈비만 먹는 것보다 냉육수를 조금 추가한 막국수에 싸서 먹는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.
주겠지.
이거지, 이거, 이거. 대맛있어. 대맛있어. 아, 대맛있어, 진짜. 대맛있어. 미쳤다, 진짜, 미쳤어.
어머, 여기 닭갈비가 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.
너무너무 맛있어요.
네.
얘가 계속 찾아와서 온 거예요.
야, 이거 먹으려고 성남 돌고 남양주시 돌고.
이거 먹으려고 다 모였어요, 지금.
네, 이거 먹으려고 저희 산 타고 벨레에서 택시 타고 왔어요.
진짜 뭐 오늘 뭐 세계적으로 왔다 갔다 했네. 그냥 특별차고.
어떻게 알았? 그냥
유명한 유튜버예요.
유명해요. 구독자 20명이나 있어요. <laughs>
앞으로 상상하게 될 거예요.
잘 우리 집이 잘 되는 가게인데요. 코로나 때문에 많이 영향이 있더라고요.
볶음밥까지 야무지게 볶아 먹고 즐겁게 한 잔 더 하고 돌아왔답니다.
어디 가세요?
근데 이거 왜 내 목에 걸려있지?